저는 지금 Melchseefrutt라는 곳에 와가지고 Hiking을 하고 있는데, 여기가 스위스에서 유명한 사 대 호수를 볼 수 있는 Hiking 하는 장소예요. 근데 사 대 호수, 그러니까 네 개의 호수를 보려면 한 네다섯 시간을 Hiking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너무 좀 오늘은 피곤할 것 같아서 한두 시간 Hiking하고 돌아가는 코스로 하려고 합니다. 보시면 여기 이렇게 호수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게 사 대 호수 중에 첫 번째 호수입니다. 걸어가서 이제 돌아올 때는 작은 기차 같은 거 타고 돌아가는 코스로 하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한 해발 이천 미터 정도 되는 곳입니다. 여러분, 여기 앉아서 가만히 있으니까 진짜 천국이 따로 없어요. 너무 조용하고 고요하고 평화롭네요. 지금 옆에 사람들이 Hiking하면서 내려가고 있어요.
우리는 약 한 시간 반의 Hiking을 마치고 두 번째로 만난 호수인 탄넨제로 내려와 푸르툴리 기차를 기다렸다. 드디어 기다리던 기차를 타고 돌아가는데 보이는 풍경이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 아름다웠다.
우리는 중간에 내려서 호숫가를 따라 숙소까지 걸어가기로 했다.
여러분, 여기서 페달로도 빌려서 탈 수 있어요. 삼십 분에 이만 원 넘고 육십 분에 삼만 원 넘는 가격으로 탈 수 있대요. 이렇게. 여기 호수에서 진짜 페달로 타면 너무 예쁘겠다. 예, 피자. 저희가 구운 피자. 오늘 저녁은 피자 먹을 거예요. 음. 확실히 피자는 직접 구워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영상 보며 같이 힐링 되셨나요? 스위스의 자연 경관은 정말 봐도 봐도 놀라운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잘 보존해왔나 싶은 생각도 들고 이런 아름다운 자연을 갖고 있다는 게 스위스가 정말 큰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